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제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연장 이틀 양매수가 들어왔어요. 양매수가. 근데 오늘 이제 기관에서 들어온 매수세가 좀 강하죠. 강하다. 개인은 팔았고 수급이 바뀌니까 이제 종목이 좀 이제 올라가려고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일봉상으로 넘어가서 보시게 되면 일봉상으로 차트 좀 크게 보겠습니다. 일봉상으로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일봉상으로 만약에 넘어 이 간다라고 한다면 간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위로 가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일단 구만 오천삼백 원까지는 열려 있다. 구만 오천삼백 원. 근데 구만 원 이 구간이 이제 저항대 구간이 되겠죠. 마주보는 고점이니까. 그리고 마주보는 고점이 이쪽 라인에도 또 있거든요. 이, 이쪽 이쪽 밴드 구간. 오늘 고점인 구간도 마주보는 고점입니다. 여기 앞에 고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거래량 실리면서 윗꼬리 달린 게 살짝 나왔기 때문에 뭐 특별히 지수가 빠지지 않는 한, 지수가 빠지지 않는 한 한 번 더 위로 치고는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하락 목표치도 이제 밑으로 갈 수 있는 것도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이, 이 마주보는 고점 여기를 못 넘어갔기 때문에 넘어가지 못했어요, 현재. 그러니까 인 것도 아직 살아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것도 살아있고, 근데 이쪽 확률보다는 이렇게 갈 확률이 조금 더 많겠죠. 위로 갈 확률이. 요렇게 말씀드리겠고, 얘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어디를 지지해 줘야 되냐면 여기 육십일선. 그러니까 적게 봤을 때는 요거 일단 넘겨버릴게요. 이걸 그냥 당겨버리는 게 낫겠네요. 그러니까 오늘 저점을 지켜주면 되고, 오늘 저점 말고 더 만약에 밑으로 내려온다면 여기 팔만 천오백 원만 지켜주더라도 얘는 위로 갈 확률이 많다라는 거죠. 여기 팔만 천오백 원이라는 게 뭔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 금액이 정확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요거 날짜만 먼저 바꾸겠습니다. 어저께까지 이제 박스 구간대였는데 아직까지도 박스 구간대 상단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여기 오 분봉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 요 구간만 지켜주면 된다라는 거죠. 요까지 빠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항상 하셔야 됩니다. 왜 가정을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팔만 천칠백 원만 지켜준다면, 그러니까 요 고점이 이, 이 부분은 이제 이 덴저라, 댕고라고 하는데요. 댕고, 댕고라고 하는데, 댕고라는 표현을 쓰면 또 이제 못 알아들으실 분들이 많으니까 요거는 차후에 설명드리겠고, 요 댕고 라인만 한 번 더 지지를 해준다면 훨씬 더 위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위로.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는 팔만 천오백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분 봉상으로 이렇게 봤을 때 팔만 천오백 원만 여기까지 안 내려올 수도 있어요. 지지해 준다면, 지지해 준다면 한 번 더 위로 갈 수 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 팔만 칠천오백 원이 일단 단기적인 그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금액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크게 간다면, 크게 간다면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니까 요렇게 잡는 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구만 오천이백 원까지도 일단 위로 갈 수 있는 걸 열어 두셔야 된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좀 보기 편하게, 보기 편하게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이거를 이렇게 뒤로 빼는 게 좀 보기 편한가요? 그러니까 작게는 팔만 칠천오백 원, 크게는 구만 오천이백 원까지 일단 위로 갈 수 있다고 열어두셔라, 열어두셔라. 팔만 천오백 원은 이탈하지 않는 한, 이탈하지 않는 한 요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야 될 산이 거래량 실으면서 이제 넘어가야 될 구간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팔만 육천, 팔만 육천이백 원이라고 써드릴게요. 이백 원을 넘어갈 때는 차트 좀 크게 놓고 보시면 팔만 육천이백 원을 넘어갈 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실려야 된다. 그래야지만 여기를 강하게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강하게. 강하게 넘어갔다가 뭐 팔만 칠천 얼마 찍어주고 다시 눌렸다가 이쪽 라인을 지켜준다면 다시 크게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럼 요 추세선도 이제 없어진 거예요. 하락 추세대는 없어졌어요. 현재. 요거는 조금 이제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이제 밴드 구간이 또 이제 올라간 거잖아요. 올라갔기 때문에 요렇게 말씀드리고, 여기서는 또 이제 저항 라인으로는 팔만 칠천, 그러니까 목표치는 여기 있지만 슈팅 나오게 된다면 저항 구간대는 여기 구만 원 구간대가 좀 강한 저항대 구간이지 않을까. 여기다도 써드릴게요. 구만 원 구간대가, 이 구간대가, 요 구간대가 가장 가-, 강한 저항대가 되지 않을까. 구만 원 구간대가요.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혹시라도, 그리고 이제 밑에서 잡으실 분들은 요 구간에서는 한번 잡아볼 만해요. 오늘 저점 있잖아요. 오늘 저점이 이십일선 근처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잡아볼 만 하겠죠. 여기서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일선 돌파가 계속 이렇게 나와서 여기 손절 쳤을 거잖아요. 여기도 손절. 근데 여기서 잡았으면 현재 이제 먹을 폭이 많으니까, 위로 갈 폭이 많으니까 괜찮다라고 일단 말씀드릴게요. 일단 위로 갈 수 있는 건 팔만 칠천오백 원, 구만 오천이백 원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종목은 셀트리온헬스케어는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에이치엘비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누적 수급을 보면 여전히 개인이 사고 있어요. 여전히 여전히 개인이 사고 있고, 개인이 사고 있다. 양매도 나오고 있고, 특히 투신 쪽에서 팔면 별로 그렇게 안 좋은 거거든요. 안 좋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 보시면 오늘 이제 이십일선을 지켜줬어요. 이십일선을 지켜줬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 지금 거래량이 줄고 있는데 거래량이 이게 서야 돼요. 이렇게 거래량이 서면서 여기를 이렇게 강하게 돌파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십이만 천 원 정도 찍어주고 목표치 위로 갈 수 있는 그 금액을 찍어주고 다시 눌렸을 때 지금 이쪽 구간대가 쉽게 얘기해서 지금 돌파해야 될 구간대잖아요. 이 구간대가 한 십일만 뭐 십일만 원 고구간대. 그러니까 요 구간대를 강하게 돌파하려면 거래량이 실려야 된다는 거죠. 거래량이. 근데 거래량이 지금 안 실리고 있어요. 그게 조금 아쉬운 거라고 생각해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그럼 여기도 이제 삼십 분 봉 와서 제가 아직 써드린 밴드라인은 오질 않았어요. 이쪽 매수 구간대는 매수 구간대는 오질 않았다. 하지만 이십일선 오늘 돌파 양봉이 나왔고 이쪽에서 올라오는 이제 추세선이 이게 저항이거든요. 저항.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가야 돼요. 이 추세선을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백이십 선에 걸려 있는 상태라, 그러니까 제 시나리오는 그렇거든요. 여기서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눌렸을 때 이십일선을 지지하는 또 양봉이 하나 이렇게 뜬다라고 한다면, 지지하면서 양봉이 하나 뜬다라고 한다면 여기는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매수 관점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지금은 저항 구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 갭도 메꿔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저항 구간이 많기 때문에 여기를 단박에 이렇게 딱 뚫고 올라가려면 뚫고 올라가려면 거래량도 실려야 되지만 거래량도 실려야 되지만 수급적인 면에서도 좀 개선이 돼야 된다는 거죠. 수급적인 면에서 개선이 안 되면 일단 안 좋다라는 거. 그리고 이 이십일선 돌파하는 역배열인 상태지만 장대 양봉이 일단 나왔어요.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요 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위로 충분히 이 갭까지 한번 메꾸러는 갈 수 있겠죠. 갭까지. 현재 상태에서는. 그러니까 위로 가려면 최대한도로 가려고 한다면 이 갭까지는 메꾸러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갭까지 십만 이천팔백 원.
여기까지는 메꾸러 갈 수 있다라고 일단 열어두시고 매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손절은 필히 잡으셔야 된다. 밑으로 가는 그 하락에 밑으로 가는 빠질 수 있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손절은 확실히 잡아두시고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제 요거 오 분봉으로 말씀드리면 오 분봉으로 이제 다 지워버리고 이제 오늘 걸 말씀드릴게요. 오늘 거를 오늘 이제 요렇게 시작을 한 거잖아요. 요렇게. 그럼 이제 이렇게 빠졌어요. 이렇게 빠졌다가 바로 튀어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십일선 저항이 되거든요. 오 분봉에서. 그러다 이제 내려오고 각도가 급하게 내려왔으니까 옆으로 기어야 되겠죠. 옆으로 기고 전고점 돌파하면 따라 들어가야죠. 이거. 이게 분차트 매매잖아요. 분차트 매매. 그러니까 상승 후 횡보, 전고점 돌파 따라 들어간 거고, 하락 후 횡보, 전고점 돌파 따라 들어간 거고, 전저점 이탈, 손절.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게 분차트 매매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냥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분차트 매매입니다. 너무 간단하게 설명해서 그렇긴 한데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아직까지 밑으로 갈 수 있는 것도 살아있다라는 거죠. 죽은 게 아닙니다. 이거 아직 살아있습니다. 장이라는 게 이제 변동성이 <coughs> 죄송합니다. 실적 발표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변동폭이 커진다라는 건 주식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단타 치는 사람들은 기회일 수도 있겠지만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전약 후강이었잖아요. 전약 후강이었는데 요거 그러니까 너무 올라간다고 이렇게 좋아하지 마시고 지금은 굉장히 긴장하고 그러면서 매매할 때거든요. 언제든지 밑으로 빠질 수 있는 구간이니까. 그렇다고 상승폭이 굉장히 크냐? 그건 아니거든요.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그 제약적인 상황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저항 라인이 현재 많기 때문에 코로나 이거 터지기 전에 올랐던 데까지 어느 정도 올라온 종목들이 많고 이러기 때문에 지금은 저항 구간을 잘 경계하면서, 그러니까 비중 조절 하시면서, 그러니까 익절 구간이 오면 어느 정도 비중 조절 하시면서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